전라도 천년 역사의 숨결을 간직한 목사고을 나주를 배경으로 한 역사문화축제가 코로나십구의 긴 터널을 지나 삼 년 만에 다시 열립니다. 전라남도 나주시는 칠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나주 금성관 일원에서 제이 회 천년 나주목 읍성 문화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일 일 개막식은 나주읍성 서성문에서 풍물패, 깃발, 수문군, 나주목사 등 오십여 명으로 구성된 나주목 순라군 행렬을 통해 축제의 서막을 알립니다. 광주 동구가 활발한 도시재생 사업 추진에 힘입어 인구 십만 명 회복과 함께 살고 싶은 도시 기반을 마련하고 찾고 싶은 체류형 문화관광도시로 제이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임택 동구청장은 행복지수 호남권 일 위의 위상에 걸맞게 주민 편익과 행복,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고 이웃 간 정이 넘치는 이웃이 있는 마을, 따뜻한 행복 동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해남군은 군곡리 일원 발굴 현장에서 해남 군곡리 패총 발굴 현장 공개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국립목포대학교 박물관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칠 차, 팔 차 조사를 실시하고 있는 가운데 발굴을 통해 제이와 관련된 대형 수혈 주거지와 거석 기념물, 생활유구인, 청동기에서 삼국시대에 이르는 대규모 주거군을 비롯해 삼국시대 무덤도 처음 확인됐습니다. 전라남도는 행정안전부와 한국섬진흥원이 공동으로 선정하는 찾아가고 싶은 여름섬 열다섯 개 섬에 전남 다섯 개 섬이 포함됐다고 밝혔습니다. 찾아가고 싶은 여름섬은 물놀이로 시원한 여름을 즐길 수 있는 첨벙섬, 푸른 여름 밤하늘을 보기 좋은 캠핑섬, 원기 회복에 필요한 건강식이 가득한 보양섬, 뜨거운 여름바다의 추억을 기록할 수 있는 찰칵섬 등 네 개의 여행 주제에 따라 선정됐습니다. 전남에선 캠핑섬에 진도 관매도 한 곳, 보양섬의 완도 조약도와 신안 임자도 두 곳, 찰칵섬의 강진 가우도와 신안 도초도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무안군이 농특산물을 활용해 지속가능한 음식 관광 활성화로 지역경제에 도움을 주기 위해 관내 요식업체를 대상 무안 맛집 육성, 맞춤형 현장 컨설팅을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로 삼 년째 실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 년 만에 대면으로 개최하는 무안 연꽃축제 기간에 발맞춰 무안을 찾는 관광객들을 맞이하기 위해 컨설팅을 통해 메뉴 전수 교육을 마쳤습니다.